자, 미포로 나왔습니다. 아따, 일요일인데다가 시간대가 이래서 그런지 사람 많네요. 자, 저기는 한신빌리지라는 곳이 있는 입구죠.
오늘 날씨 왜 이렇게 구리야?
자, 이쪽 길이 저번에 저기 뭐냐 아쿠아필리시 찍을 때 미포로 연결된다는 그 왜 산책로입니다. 그 산책로를 타고 이쪽으로 쭉 오면 미포까지 바로 연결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블루라인 파크, 그 기차 타고 하는 곳, 그리고 거기 동부산까지 연결되는 그 산책로까지 같이 있죠. 아래로 미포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아, 오늘 바람 많이 부네요. 자, 저기서 미포 부근을 쭉 내려오면 내려오는 길도 많이 바뀌었네요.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수욕장 쪽으로도 바로 연결되고 입구에 이렇게 엘씨티까지 있어가지고 예전 미포 어촌, 어촌 같은 그런 모습은 완전히 사라졌네요. 그리고 저기 앞에 팔레드시즈도 보이고 파라다이스 호텔, 해수욕장이 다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반대쪽으로는 미포항부터 시작해서 이 황해 선착장 그리고 이 집들이 쭉 있는 그쪽 라인입니다. 여기도 뭐 상가들이 예전에는 조그마한 상가들이 있는데 예, 요새는 종합상가처럼 이렇게 회센터처럼 그렇게 지어져 있다 보니까 조금 많이 정리됐죠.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 생각했던 그런 차분한 모습은 아닌데 그래도 보니까 좋네요. 사람 구경도 하고. 자, 원래는 저기로 쭉 가서 블루라인 한번 보고 이렇게 걸어서 출발했는데 차 타고 가야 되겠네요.